乾いたらもう全然音が鳴らなくなりもう 新鮮な 状態で作って、 さらにで水 をかけていつも 湿らせ
네, 수분이 마르면 소리가 전혀 나지 않기 때문에요. 수명이 아주 짧습니다. 그래서 항상 촉촉하게 유지하는 것이 아주 중요합니다.
그러면
어.
궁금한 게 그러면 당근, 고구마, 브로콜리 외에도 다른 야채들로도 가능해요? 채소들로도?
あのー、楽器になりそうな野菜は全て試してみましたので。
네, 실제로 제가 악기가 될 만한 야채들은 거의 다 도전을 해봤기 때문에 무궁무진합니다.
네.
여러분, 연주가 되는 악기랍니다.
어, 이거 과일.
아니 근데 우리가 조금 전에 그 당근 악기를 봤지 않습니까?
네.
네.
당근 악기를 봤는데 이 악기는
이거 뭐야? 어머, 어머, 어머. 뭐야, 뭐야?
와.
기존의 당근 악기랑 좀 다른 종류의 악기 같아요.
업그레이드.
이거 어떻게 부는 겁니까?
오. 와.
제 이름이다. 도레미파솔라시도.
당근 크기가 다르다. 오.
오. 이리 나라 보여라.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아, 아, 다이조보.
아.
大丈夫、大丈夫、大 丈夫。
아, 다이조보. 제 이름 정확히 나왔죠. 저도 절대음감이라서 음을 정확히 듣는데 정확히 도레미파솔라시도가 나왔습니다.
당근 그, 그, 그 팬플룻이라고 그럽니까?
네.
예. 그 악기를 지금 변신을 했어요.
와. 모양도 너무 이뻐요.
네.
보시면.
데코레이션.
와.
아니 저는 지금, 지금 샐러리 밑에 가려진 우엉 있잖아요.
네. 어, 그거 보셨어요?
우엉 저거는 진짜 가늘거든요.
설마.
어? 악기야.
설마?
어.
높다, 높아.
어.
야.
비행기죠, 비행기.
야.
와. 아, 여기 구멍이 있네요, 우엉도.
예.
구멍 있고, 여기 이제.
아니, 우엉이 제일 어떻게 보면 뭐 악기에 가까운, 그죠?
예.
생김새가.
예, 생김새가 길고, 예, 그렇기도 한데,
단소 같기도 하고요.
윷 같기도 하고, 윷.
근데 저는 신기한 게요.
예.
어, 지금 요런 채소는 <laughs> 저희가, 저희가 지금 본 적이 없습니다.
야. 이게 이제,
예.
오당피, 오당피.
예.
재경 씨가 그 뚫어뻥 같이 생겼대, 뚫어뻥.
뚫어보. 어이, 뭐야. 자, 저, 가래떡이 중간에.
예.
이게 모양새가 가래떡 아니에요?
가래떡은 아니고요.
建築用 の資材で発泡スチロール、えー、ポリスチレ ポリスチ レン、
아, 이거는 합, 어, 발포성 스티롤인데요. 건축용 자재를 또 같이 야채랑 합쳐서 한번 악기를 만들어
예.
えー、難しいです。
봤습니다.
나옵니다.
우와.
우와.
와. 하나만 여쭤볼게요.
そうです。
원래 악기를 연주하시는 분이신지 이 소리를 내는 원리를 너무 잘 알고 계시잖아요.
네.
はい、あのー小学校の先生なので、
네, 제 직업은 사실은 초등학교 선생님입니다. 그리고 어릴 때부터 음악을 접하고 트럼펫을 불었기 때문에 어느 정도는 잘 하고 있습니다.
소리에 대한 원리를. 예.
えーとですね、あ の学校の先生をし ていたら、 同じ地域の中のテーマ パー ク、小 さな子供向けのテーマパークに
네, 아무래도 직업이 초등학교 선생님이다 보니까 아이들에게 즐거움을 주기 위해서 뭐가 있을까 생각을 하다가
예.
半年 間お仕事 に来てらっしゃいと言われて、野 菜 が嫌いな人 も野菜があの好きになれるように、食べ物が好き になれるようにと思って始め
아이들이 채소를 많이 좋아하지 않으니까 좀 더 친근함을 느낄 수 있도록 음악을 하면 좀 더 애들이 친근하게 접근하기 쉽지 않을까 생각해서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그 마음의 박수를 드리고 싶습니다.
아.
특히 애들은 진짜 이렇게 채소의 큰 크기대로 맞아. 당근을 손에 쥐어본 적도 없었을 것이고 감자를 이렇게 하나 통째로 쥐어본 적이 없었을 텐데 이거 실제로 만지면은 마치 이게 사랑스러워서 그 요리도 잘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예.
맞아요.
무 한 갑시다, 무.
무 갑시다.
예.
아, 무 소리 잘 나는 소리 좋다.
무는 그대로 뭐가 잘려 있고
어, 뭔가 특이하다.
와, 이거는 미사일 아니에요,
오, 특이하다, 특이하다.
끝부분에 건축 아까 그 요 자재가 들어간 것
미사일?
예.
같아요.
어, 로켓 아니야, 이거?
예.
それの代わりに大根を使ってます。
아니요, 이거는 무 바로 그대로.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 이게 아니에요?
아, 이거 무심이구나.
건축 자재가 들어가 있는 거 아니고요. 그냥 무입니다.
무네.
예.
어머머머, 무를 저렇게 잘랐어.
와, 진짜 슬프다.
아, 물은 아주 슬픈 야채였어요. 예. 그래, 고춧가루 얼마나 어, 고춧가루가 고춧가루 그렇게 따가웠니?
모다리라고 놀려서 그래요. 모다리라고 놀려서.
아,
우리 깍두기 된다고 고생 많고.
안 하죠, 안 하죠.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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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쁘다. 아유, 아유, 이쁘다.
야, 육수 내는데, 육수?
채소 한 끼를 가지고 한번.
네.